안녕하세요. 즐거운자동차 강석영 부장입니다. 최근 SUV 자동차 시장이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쿠페형 실루엣을 보여주는 컴팩트 SUV 르노코리아에서 나온 XM3 차량 추천 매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연식은 2022년식 3만km 1.6 가솔린 모델의 RE trim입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완벽한 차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덩치에 비해서 또 좁은 실내 공간이라든지 또 실내 옵션 조작하기 어려운 그런 시스템, 그리고 뭐 비싸기로 또 소문난 나쁜 정비성, 이런 점들이 또 단점인 차량이죠. 그럼에도 나만의 스타일리시한 컴팩트 SUV를 찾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시면 C자 형태의 주간 주행등, 그리고 가로로 뻗은 tail lamp, 이런 점은 SM6나 QM6와 같은 디자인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쿠페처럼 이렇게 유려하게 떨어지는 roof line들이 또 다른 소형 SUV와 좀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RE trim에는 17인치 투톤 휠이 이렇게 기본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1.6 가솔린 모델인데 라디에이터 그릴, 이렇게 상단부 크롬 장식이라든지 또 skid plate들이 RE trim부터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LED 안개등, 이런 점들이 이렇게 눈에 보이네요. 그리고 실내 옵션을 보면 최신형 차량에서 볼 수 있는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Floating 타입의 9.3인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알루미늄 느낌이 나는 crash pad, ambient light, 이런 점들이 또 인테리어에 신경을 쓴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러 소재들이 보면 이렇게 동급에서 조금 더 이렇게 차이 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안전사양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최신 차량답게 전 트림의 차간거리 경보, 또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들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또 차량뿐만 아니라 보행자와 자전거까지 이렇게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6 가솔린 LE 플러스부터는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이런 옵션들이 기본 탑재됩니다. 시그니처 패키지 옵션을 선택하면 측후방 경보가 들어가고요. 후방 교차 충돌이 이렇게 추가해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안전 사양이 이렇게 잘 채워져 있는데 에어백 6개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TPMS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XM3 보면 동급 SUV 가운데 가장 길고 가장 넓습니다. 길이만 놓고 보면 투싼보다 좀 더 긴 느낌이 나고요. 휠베이스 역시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실내 공간이 많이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쿠페형 SUV 치고는 머리 공간이 이렇게 여유롭게 뽑아냈지만 좁은 느낌이 납니다. 아이들을 태울 용도라면 문제는 없는데 성인이 장시간 탑승하기에는 좀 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용량을 보시면 513리터로 콤팩트 SUV 치고는 여유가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을 활용할 수가 있고 또 2열 폴딩이 가능하니까 좀 더 부피가 큰 짐도 부담 없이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사 보증기간이 차체 일반 부품이 3년에 6만 킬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엔진, 동력 전달 부품들은 5년 이내에 10만 킬로까지 자사 보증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차량 같은 경우도 자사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죠. 온라인상으로는 이 차량에 대해 참 많은 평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르노 무이자 할부 덕분에 많이 팔린 차다. 또 좁은 실내, 불편한 시트, 뒷자리 승차감, 배멀미, 그리고 옆 사람과 강제 스킨십, 경차 크기의 폭, 이런 글들이 있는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 보기 전에 걸러내고 싶은 그런 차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생각할 때 본인의 필요에 따라서 차를 잘 선택하면 충분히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트렁크 공간 활용적인 면이라든지 또 높은 차체를 선호하시는 분들, 여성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 시야 확보를 위해서 높은 차체를 좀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괜찮은 차다 생각이 되고, 또 디자인적인 면에서 나만의 개성을 추구하는 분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가격적인 면에서 같은 연식에서 좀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 그리고 가격대, 그런 점들을 고려한다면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